예, 2024년 2월 6일 화요일에 마감된 미국 증시 1분 요약입니다. 이날 시장은 상승 마감을 했고요. 장중에 한때 좀 급락 분위기로 진행이 됐다가 결국 강보합 정도에서 마감이 됐고, 특히 소외주 중심으로 순환매가 좀 일었습니다. 성장주가 대체로 약세였고요. 가치주, 중소형주, 소외주 그쪽이 상승을 했습니다. 이날 경제지표나 이제 기업 실적은 큰 회사는 없었는데요. 포드가 시간에서 급등을 했다. 그거는 이제 오늘 밤에 이제 반영이 됩니다. 이게 2월 6일이 아니라 이제 2월 7일인데요. 2월 6일인데. 어제 테슬라가 이제 시총 10위권에서 탈락을 했다가 이날 다시 10위권에 진입을 했고, 엔비디아는 다시 5위로 밀렸고, 알파벳은 9위, 다시 4위로 올랐습니다. 이날 반도체는 하락을 했고 자동차하고 바이오가 상승을 했고요. 지수가 이제 강보합 정도에 머물렀는데 빅스가 이제 급락을 했다. 이건 좀 긍정적인 신호로 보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